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오늘은 구정 명절인데요. 이렇게 한가롭습니다. 저희는 어제 딸네 부부가 와서 손주랑 와서 저녁에 어디 놀러를 간다고 저희한테 아이를 맡기고, 그래서 이제 늦게까지 이렇게 봐주고, 아직까지도 그 아이들은, 제 딸 부부는 잠을 잡니다. 그래서 저는 다육이에게 물을 먹이고 이렇게 또 촬영을 해봅니다. 아들 부부는 또 이따 11시 정도에 온다고 해요. 오후에는 저희 동생들도 오고 이래서 바쁠 텐데 오전에는 이렇게 한가합니다. 그래서 이 다육이들이 제 사랑을 독차지하고 오전을 보냈답니다. 제가 이렇게 십자성 금은 적심을 해서 이렇게 심어줬답니다. 요 아이들은 한 보름 후나 20일 후에 또 뿌리를 내리겠죠. 이렇게 해서 이제 요 화분 하나 만들고, 다른 이제 적심한 아이는 저쪽에다 놔두면 이제 다시 새 잎장이 나올 겁니다. 요 아이 오늘도 꽃을 안 피워줬죠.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제 단단해서 제가 물을 안 주고 이렇게 여기다 놔뒀고요. 나나케는 이제 물이 살살 빠지고 있답니다. 그래도 아직도 단단하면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답니다. 저는 오전에 이렇게 아직 만두를 안 먹었어요. 떡국을 안 먹었어요. 이따 아이들 오면 이제 끓여서 다 같이 동생네 가족이랑 며느리네 가족이랑 딸네 부부 이렇게 이제 같이 먹을 겁니다. 예전에는 뭐가 그렇게 바빴는지요. 그 차례를 지낸다고 며칠 전부터 시장을 받아가, 옛날 어른들은 정말 힘들게 살았던 것 같아요. 저희만 해도 이렇게 나이 먹으니까 편안해지네요. 그죠? 젊은 아이들한테 그렇게 이래라 저래라 할 필요도 없고요. 흐르는 대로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. 옛날 어르신들은 왜 그렇게 독촉하고 그랬는지, 이 아이들 다육이도 독촉하고 그러면 죽더라고요. 이 아이들을 지금 콩분만 관수를 하려고 하다가 만져보니 다 물이 필요한 것 같아서 이렇게 저면 관수로 다 하나에 하나에 다 해줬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저면 관수를 했기 때문에 한 3일 후에는 이 아이들이 단단해지면서 로제트가 커지겠죠. 앞으로 추운 날은 꽃샘추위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저면 관수를 한 거죠. 요 아이들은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한 거고요. 십자성 금 적심한 건 이렇게 이제 물 관수를 해서 자구를 내게끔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물 관수를 했답니다. 요 아이도 자구를 키워내려면 물을 충분히 먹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.
이렇게 다 해줬습니다. 요 아이들은 내일 첫물 주는 날인데 그냥 오늘 줬답니다. 한 3바퀴 정도 돌려서 이렇게 줬죠. 아, 예뻐. 원래 이렇게 전학 온 아이들한테 관심을 갖듯이 이렇게 새로 들어온 아이들한테는 정말 관심이 많이 갑니다. 이렇게 어떻게 변할 것인가, 어떻게 활착을 할 것인가 이런 생각도 하고요. 새로 들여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매니아님들도 그렇고 새로 신입이 생겼다 하면 막 들여오잖아요. 그런 맛에 들여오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자제를 많이 합니다. 자제를 해야지 이런 베란다에 넘쳐나면 그 아이들을 다 어떡할 거예요. 그쵸? 키핑장도 마찬가지예요. 다이가 자꾸 늘어나고 하다 보면 나중에 일이 늘어나고 그러다 보면 취미가 아니라 노동이고 스트레스예요. 그래서 우리 이렇게 잘 절제를 해가면서 이렇게 아이들을 들이면서 관찰을 하고 키워야 한답니다. 그거가 정말 힘들다고 보면 힘들겠지만요. 어떤 주관적으로 잘 <laughs> 정리를 해서 이렇게 취미생활을 하셔야 합니다. 요 아이는 이제 오늘 2주 됐으니까 전체 물을 흠뻑 줬답니다. 요 아이는 이든 스노우예요. 이든 스노우는 보라색 물을 들이는데 이렇게 늦게 들어오네요. 요 아이는 할로운 철화인데 샐러드볼 철화예요. 아주 작은 건데 너무너무 예뻐요. 요 아이는 레몬로즈 철화였죠. 요 아이는 이렇게 로제트가 생겼다가 여름이면 웃자랍니다. 아주 미워져요. 요거는 라즈베리 아이스 금이에요. 요 아이는 그런대로 잘 자라고 웃자라지도 않고 예쁘답니다. 요 아이는 물을 먹고 그래도 조금 살아났어요. 저 로제트가 말랐었는데 공중뿌리에 이렇게 물을 먹고 좀 좋아졌답니다. 요 밑에 요 보초금도 이제 오늘 흠뻑 물을 먹었고요. 요 아이들은 아직 물을 주지는 않았답니다. 요 아이는 이제 다음 주 정도 물을 줄 겁니다. 요 아이가 하와시아 금이랬죠. 요 아이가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활착을 하고 그랬답니다. 여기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죠. 지금은 웃자라지 않지만 여름이 되면 웃자랍니다. 요 아이도 많이 이렇게 자구를 키워냈네요. 여름에는 키핑장으로 데려다 놔야 한답니다. 요양을 하는 거죠. 요 베리 아이스도 그렇고요. 요거는 파랑새입니다. 이렇게 이제 아이들이 성장세를 많이 보이고 있답니다. 하지만 봄도 금방 지나갈 겁니다. 3월은 금방 지나가고 4월, 5월부터는 아이들이 웃자라면서 또 미워지겠죠. 물도 다 빼겠죠. 하지만 여름도 또 금방 지나갑니다. 1년이라는 세월이 정말 사절기라고는 하지만 이절기 같은 사절기예요. 그죠? 그래서 시간은 후딱후딱 지나가고 다육이는 마디게 크고 <laughs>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면서 시간이 더 빨리 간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안 크네 안 크네 해도요, 어느 1년만 지나면 아이들이 많이 변했답니다. 그냥은 잘 모르겠지만 예전에 찍어놨던 영상을 보면요, 이 아이들이 많이 변했어요. 그러면서 우리도 본인 얼굴을 매일매일 보니까 늙는지 안 늙는지 잘 모르겠잖아요. 남들이 보면 오랜만에 보면 많이 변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매일매일 보면 안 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들 예전 영상을 보면 많이 크고 많이 변화가 왔는데 이제 주인장들은 잘 모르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사진 촬영을 좀 해놨다가 비교도 해보고 그렇게 하시면서 키우면 정말 더 재미있는 다육생활을 할 수 있답니다. 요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요런 색이 언제 있었나 싶게 여름에는 완전 다 배추가 되잖아요. 그래도 또 다시 기다리면 예쁜 모습을 또 보여주는 때가 있고요. 그렇죠? 이렇게 누다는 점점 예뻐지고 있답니다. 네, 오늘은 <laughs> 떡국 두 그릇씩 드시지 마시고요. 이렇게 다육이랑 눈맞춤 하면서 또 가족과 함께 과식하지 말고 즐겁게 명절 보내시고요. 저도 이제 손님 맞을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건강하게 즐겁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